지금부터 칠월 이십삼일 심야 예배를 영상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경건한 마음과 또 경건한 자세로 함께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 삼백구십일 장 찬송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증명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성경 말씀은 구약 시편 육십일 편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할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어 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셀라. 아멘.
어, 지금 우리는 에, 코로나 사 차 대유행과 더불어서 어, 무더위와 지금 에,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뭐 힘들지 않을 때가 없었습니다만은 지금은 더더욱 어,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든 여름을 에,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이 우리에게 닥쳐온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또 믿음의 성도라면 결코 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말아야 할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또 어떤 형편에 놓인다 하더라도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편 육십일 편은 다윗이 지은 시편입니다. 다윗의 삶을 사무엘 상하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 역시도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다윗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으로 그렇게 여기셨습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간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다윗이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에 언제나 유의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의 본문 시편 육십일 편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아멘. 뭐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습니다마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한 이후에 모든 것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만약 적군과 전쟁을 하러 나갔을 때 하나님께 먼저 기도를 했습니다. 뭐 전면 공격을 실시해도 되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전면 공격을 실시하라는 그런 응답을 주시면 다윗은 그때 전면 공격을 실시했습니다. 만약 다윗이 복병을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복병으로 공격을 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그런 응답을 주시면 다윗은 그 응답을 받은 이후에 복병을 세우고 적군과 전쟁을 이르게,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다윗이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왜 이렇게 철저하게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았던 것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에 언제나 유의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유의하다는 이 말은 뭐 문자적으로 본다면 귀를 기울여 듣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조금 더 확장을 하게 된다면 주목을 하다 또는 경청하다 또는 주의를 기울이다 라는 그런 의미까지도 확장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보통은 뭐 높은 사람의 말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고 경청하여 듣는 게 보통입니다. 뭐 나보다 낮은 사람 아니면 나보다 못한 사람의 말은 어떻습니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놓고 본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더 주의를 기울이고 경청하여 유의하여 들어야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기도에, 다윗의 그 간구에 주의를 기울이시고 경청하여 유의하여 들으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아멘. 하나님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의 그 말, 우리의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유의하여 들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심정까지도 하나님은 헤아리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하나님은 귀를 기울이시고 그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다윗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심정을 헤아리시고 다윗의 기도에 유의하셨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유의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구하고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은 바위로 이끌어 올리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의 본문 시편 육십일 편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어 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마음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뭐 건강 때문에 마음이 약해질 수도 있고 또 물질 때문에 마음이 약해질 때도 있습니다. 아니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마음이 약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자존심이 구겨졌기 때문에 마음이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마음에 인정받는 사람, 또한 왕으로서 부와 권력과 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조차도 마음이 약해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얼마만큼 마음이 약해졌냐 하면 땅 끝, 땅 끝에까지 마음이 약해졌다, 그렇게 스스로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땅 끝이라는 이 말은 뭐 문자적으로 땅의 끝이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과 가장 먼 거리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곳에 있다는 겁니다. 즉 다윗은 소망이 없고 다윗의 힘, 다윗의 능력으로 도무지 회복할 수 없는 그런 상태까지 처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어려움과 문제로 인해서 도무지 헤어나올 수 없고 좌절과 낙심만이 가득한 그곳이 바로 땅끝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다윗의 마음이 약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땅 끝에서부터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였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땅 끝에서부터 간구하고 부르짖는 그 다윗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다윗보다 더 높은 바위로 인도하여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만약 나보다 낮은 바위나 아니면 나만한 바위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충분히 오를 수 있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오른 바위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바위는 언젠가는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보다 높은 바위에는 오직 하나님이 나를 끌어올려 주셔야지만 내가 비로소 그곳에 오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올리신 나보다 높은 그 바위는 어떤 풍파가 닥쳐온다고 하더라도, 어떤 물이, 어떤 창수가 닥쳐온다고 하더라도 결코 무너지거나 쓰러지지 아니하는 견고한 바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혜와 지식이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과 능력이 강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그 힘과 능력에 비할 것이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높은 생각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가진 힘과 내가 가진 그 능력보다 더 크고 더 놀라운 능력으로 나보다 높은 바위 위로 우리를 끌어올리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보다 더 높은 바위 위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끌어올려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기대하는 것보다 더 높은 곳으로, 더 좋은 곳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부르짖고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언제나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주의 장막으로, 주의 날개 아래로 이끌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의 본문 시편 육십일 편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셀라. 아멘. 다윗이 어려서 목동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사자와 곰이 그 양을 움키려 하면 다윗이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의지해서 그 사자와 곰으로부터 자신이 치고 있던 그 양들을 지키고 보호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 나갈 때 다윗은 물맷돌 다섯 개만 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다윗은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이 사울로부터 쫓김을 당하고 광야의 여기저기를 유린하여 떠돌고 다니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사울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이 노년에 자신의 배로 낳은 압살롬으로부터 도망을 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압살롬으로부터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즉 다윗은 평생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보호하심과 지키심을 직접 경험을 했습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 속, 웅덩이와 또 깊은 수렁 속에서도 언제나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던 그 하나님을 다윗은 몸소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 절 말씀에서 주의 장막에 내가 영원히 머물겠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기 새에게 가장 안전하고 가장 평안한 곳은 바로 어미새의 날개 아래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가장 안전하게 가장 평안하게 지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장막이고 주의 날개 아래였습니다. 주의 장막 아래는, 주의 날개 아래는 그 어떤 두려움도 없습니다. 그 어떤 염려도 없습니다. 그 어떤 근심도 어려움도 문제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장막 안에서 그 날개 아래서 친히 다윗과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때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 가운데 두려운 일이 닥쳐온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결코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놀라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친히 붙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주의 장막 안에, 주의 날개 아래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 어떤 어려움과 그 어떤 두려움으로부터 하나님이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서 주의 장막 아래, 주의 날개 아래 품으시고 이 모든 어려움과 이 모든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과 문제로부터 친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유의하시고 귀를 기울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내가 간구하는 것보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높은 바위로 우리를 친히 이끌어 올리시고 더 풍성한 것으로, 더 충만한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의 장막 안에, 주의 날개 아래 친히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어려움과 이 염려와 이 두려움과 이 재앙이 지나기까지 친히 우리를 품어주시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다윗이 평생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이제 함께 합심하여 시간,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번동의 식구들이 일어나 함께 가게 하옵소서. 우리 개인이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과 구역, 부서와 선교회, 강도 만난 이웃을 섬기고 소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상황이 빨리 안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에 처한 우리 성도들을 주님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환자들과 또 수고하는 의료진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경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사회가 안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한국교회가 이 어려움을 잘 이기고 부흥하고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주님의 이름 세 부르시고 함께 통성으로 이, 삼 분 정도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평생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이 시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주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갑니다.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본동의 모든 식구들이 일어나 함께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움과 이 문제와 이 두려움과 이 재앙 속에서도 우리를 언제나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갈 때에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유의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보다 높은 바위로 우리를 친히 올리시고 이끌어 가시고 더 놀라운 것으로, 더 충만한 것으로, 더 풍성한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재앙이 지나기까지, 이 어려움이 지나기까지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을 주의 장막 안에, 주의 날개 아래 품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더 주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개인이, 우리 각 사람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을 섬기고 구역을 섬기고 선교회와 부서를 섬기고 강도 만난 이웃을 섬기고 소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코로나 상황을, 이 위기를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빨리 사 차 대유행이 안정화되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에 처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주님이 눈동자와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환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수고하는 모든 의료진들에게 하나님께서 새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경제가 빨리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사회가 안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어려움과 이 위기가 우리 교회와 우리 한국 교회에 오히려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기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이 어려움을 잘 이기고 극복하여서 더 부흥하는 교회, 더 성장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은혜 위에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다윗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우리 삶의 자리에서 평생토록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게 해주시고 항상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그 뜻과 주님의 그 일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보다 주님 더 놀랍게 우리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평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였던 것처럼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유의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더 주님 앞에 엎드려, 엎드리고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올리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의 기도보다, 우리의 바람보다, 우리의 기도보다 더 높은 것으로, 더 놀라운 것으로, 더 충만한 것으로 친히 응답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우리를 친히 주의 장막 안에, 주의 날개 아래 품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갈 때 하나님, 이 어려움이, 이 두려움이, 이 재앙이 지나기까지 친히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는 것보다 더 놀랍게, 더 충만하게 친히 응답하여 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